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야.
탑 안 오네? 미친 거 아니야? 이럴 때 안 오면 진짜 3분 서렌. 어? 이럴 때 나오는 거거든. 3분 서렌으로. 아이 개 그만 먹어 이 미친. 그만 먹어! 어? 두 번 꺾는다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야무지네. 아 진짜 좆됐다. 진짜 솔직히 얘기할까? 야, 탈리아가 마인 안 쳐먹어서 포션 하나 들고 있었으면 안 죽었어. 인정하지? 진짜 그 snowballing 딱 그게 굴러갔어. 아휴, 잘하는 내가 참아야지 뭐. 멘탈 잡고 할게요. 오던가. 진짜 오네. 아니 내가 너무 이 파멸적으로 게임을 빨리 끝내다 보니까 한타를 할 겨를이 없어. 나는 항상 게임이 존나 빨리 끝났어. 그래가지고 약간 이렇게 약간 의도적으로 조금 힘을 빼고 할 수밖에 없다. 이거 아 진짜 이 악성 이 새끼를 너무 악성인 게 뭔 줄 알아? 이 포고를 혼자 처먹으려고 저렇게 전령을 까는 거거든? 아, 나 저런 새끼를 볼 때마다 너무 싸대기 마려워. 진짜 인정하죠, 여러분들. 아니 너무 의도가 불순한데? 의도가 너무 불순해. 받기 전에 잘 녹였으면 더 아름다운 그림이었을 텐데.
아, 느낌 너무 없다. 그냥 요리 조리 피하려고 나한테 어디서 본 건 있는데 손가락이 안 따라준다. 손가락이. 이건 내가 레드를 먹어도 돼. 지금 bottom 게임을 하고 있고 나는 deny 라인이 잡혀있는 상황에서 용한타를 하고 있고요.
뜨뜻이 방금 무지성 잼민이 정글 1대1 칼리로 가르고 왔어. 고마워 덕분이야.
아니 근데 정글 칼리 나도 해볼까? 좋아 보이네. 아, 씨. 아, 미드 영향력. 아니 그냥 미드에서 그냥 CS만 받아 처먹을 거면 미드 왜 했어? 이거 조이가 붙기만 하면은 그냥 2대1로 탈론 와도 그냥 개무시하면서 전령 먹는 거지. 이 계산이 안 되니? 아, 말하다가 뒤졌네. 아, 두꺼비까지 못 먹었네. 아, 진짜 씨. 아, 지옥으로 가자. 이게 바로 top laner의 initiating. 아시겠어요? 이게 나야. 완벽한 싸움각. 나한테 스킬을 다 사용하게 하면서 탈론의 가장 잘 큰 탈론의 skill cool time을 빼주고 정말 유효한 이 텔레포트가 아니었나. 이거 해도 되겠는데? 그냥? 아, 무지 아쉽다.
팀에게 용기를 심어주는 플래시 아름답지 않았나. 좋아요. 영향력 제로라뇨. 어그로 진짜 지리게 끌고 있고 뭔 개소리야. 어? 카야 같은 아량으로 양보. 이게 정말 희생적인 팀 플레이어의 모습이 아닌가.
비포 보고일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느낌이 약간 이런 느낌일까?
결과는 좋았잖아. 그럼 됐지 뭐.
아니 씨, 왜 그래? 어디가? 아, 영혼이 막 가버렸네. 슬로우 걸어놓고 빨리 한번 살려주고. 좋아요. 완벽하잖아 그냥. 어? 얼마나 더 해줘. 어? 이거 탈론 오거든요. 난 탈론을 피하면 돼. 쉽다 쉬워 그냥. 아이고 불쌍하다 불쌍해. 어쩌다 뜨뜨뜨뜨를 만나가지고 그냥. 이 교전 능력이 그냥 말이 안 돼. 어쩔 거야. 어? 아야.
아 근데 쓰레쉬가 명적을 받는다. 이건 좀 기분 나쁜데요? 아니 나한테 안 주고 쓰레쉬한테?
푸딩 비타민님 별풍.
애들 진짜 울겠다 울겠어. I'm sorry. 미안하긴 하네 근데. 아. 좋아요? 안 좋아요. 스택을 쌓을 기회를 안 주면 돼. 아, 좋아요? 아니 왼쪽 눈깔은 야스오를 보고 있는데 이거 양쪽 눈깔로 야스오를 봤으면은 이겼는데 오른쪽 눈알은 그 워윅이 아래서 올라오는 걸 신경 쓰느라 내가 라인전에 집중을 못했어. 아 진짜 개빡친다. 아 근데 니달리 이 새끼.
냉짬뽕 먹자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배그면 배그 롤이면 롤 최고의 실력자 김성태 화이팅.
아씨. 프리징. 프리징 해라! 아 진짜 씨. 아니 병. 아 진짜 라인 관리가 왜 이렇게 안 돼?
확실히 뜨뜨가 비정상이긴 해. 팀스코어 보면 싱글벙글이어야 정상인데.
아야, 아이고, 아야, 아야.
좋아요. 장막이 없거든. 어떻게 더 잘해주냐, 어떻게. 어쩜 좋아 진짜. 응? 센스 봐라 그냥. 보여줘. 야미 아 바디. 아, 쉴드 사라진 다음에 Q 날릴걸. 디테일이 좋겠다. 니달리의 맵 리딩 능력 테스트. 불합격. 저때 무슨 써야 돼? 아, 씨발. 나의 Q 적중률 굉장히 처참했어. 뭘 했다고야? 아이, 궁으로 어그로 삥뽕과 어?
아니 손 딱 빨면서 그냥 머리 무리 그냥 오지게 해버리게 플래시 딱 쓰게 하면서 그냥 어? 아니 Q 한번 빗나간 건 그렇다 쳐. 내가 모든 각을 다 만들어줄 거야. 뭐가 별로야 씨발.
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승지야, 염주 이승지 이 새끼 저격로였네. 아, 씨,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진짜 지랄을 하냐. 팀들 다 집 가는데 어쩌라고? 어쩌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야 이거?
처치했습니다.
진짜 도라이가 있네. 아, 씨발 강퇴하러.
하다가. 오? 야, 무지야무지다. 병력 13! 아, 쉽다 쉬워 그냥. 응? 이지 이지.
파이어파이팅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저들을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지.
경험치 놓치게 해주고 딜교해주고. 아니 왜 바이게를 안 먹을까? 아니 우디로 존나 답답하네. 아니 이게 내가 맵을 안 열라고 해도 얼마나 우리 팀 개 못하는지 보여주려고 맵을 열어야겠어. 이 답답함이 이 공유가 안 되잖아. 나 그게 존나 답답해. 어? 아 이거를 나한테 안 쓰고
저들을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지.
잡아주고 깔끔하게. 베인 진짜 역겨운 거 보소. 역겹겠지. 어? 나의 피지컬이 역겹겠지. 어? 나도 내가 역겨워. 나 내가 너무나 역겨워서 견딜 수가 없어요. 진짜로. 어? I'm sorry.
심판을 내리겠다.
플래시를 쓰겠죠. 안 쓰고 깔끔하게 죽는 판단. 나쁘지 않았어. 안 돼! 베인의 디테일은 얼마나 평타를 빠르게 끊어치냐가 중요해. 거기에서 이제 구르기를 얼마나 빨리 끊어칠 수 있냐 이 피지컬도 나오는 거고. 정말 쉬워요 모데카이저는. 그냥 아 좆됐다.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
아 정말 쉬워요 모데카이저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겹다 뜨뜨뜨뜨 양악한다고 뭐라 하니까 일부러 죽어주네.
아 아니라니깐요. 명백한 저희 실수입니다. 일부러 대준 거 아니에요. 아, 그런 식으로.
좋아요. 카직스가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안주하지 마. 난 물론 지금도 존나 말이 안 되게 잘하긴 해. 하지만 더 잘할 수 있잖아. 어? 쉬어 그냥. 너 때문에 미니언만 놓쳤잖아, 모데카이저야. 어? 아, 이건 좀, 이건 좀. 아, 오늘 에이! 이놈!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오늘? 어? 아, 이상하네. 왜 그러니? 빠르게 끝내, 빠르게. 내가 진짜 존나 혐오하는 도구들이 있거든? 그 노틸러스 레오나 잡고 뒤에서 이 스킬 쿨마다 그냥 스킬 빗나가는 새끼들. 어? 어? 빗나갔네? 아이고, 쿨 기다려볼까?